이네 일은 나에게 어려울 것이다. 미래죠? 어떤 질문들이 있습니까? Are there 있습니까? There is there라 문가 있다. Why는 grapes로 만들어진다. 포도로 만들어진다. 생명이 있는 곳에는 희망이 있다. 생명 이 있는 한. 희망이 있다 그는 말했다 나를 돕겠다고 우두가 생각된 겁니다 나의 일에 대해서 자 단어 봅시다. wine wine 자 포도 grape grape 자 질문 question question 이 job job 엄마는 통한 while while 자 희망 hope Hope. 자 단어 문제 봅시다 대학. University. University. 어렵다 들어가기에. Enter. Enter. 끄다. Turn. Off. Turn. Turn off. 안에. Inside. Inside. Brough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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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다의 과거입니다. 자 해석합시다. 이 대학은 들어가기에 어렵다. 제발 너의 핸드폰을 꺼주세요. 나는 알수 없다. 안에 누가 이지가 생략된 게 있는지 예 나는 그것을 다시 결코 하지 않겠다. 나의 감기는 cold 자, 감기는 cold 열을 Brought. Brought. 동반했다. 열이 피부입니다. 나의 아버지는 has g gone, 이렇게 g 을자 중점을 두게 해석이 됩니다. Gone out. Fishing. Fishing. 낚시 나가셨다. Go out. 나는 Ready. 준비가 되어 있다. Ready. 무 o v 에서 나갈 무브 아웃 무브. e t o o k 그녀는 데리고 took. 갔다. 과거죠. 우리를 박물관에. m u s e u m Museum. 자 u s e u m Museum. Museum. m u o e u m m e Took, t a k e u m m u s e k e u 때문에 날 나쁜 날씨 때문에 보고 있었다 레슬링을 레슬링 레슬링 watch watch 보답니다 비커우 u 모 e 때문에 날씨 weather weather 당신이 매우 옳다 right right 나를 발코니로 끌고 나갔다. Drew, Drew. D-R-A-W, Draw의 과거입니다. Middle, Middle. 중간 이름을 사용한다. Went, Went. First, f i r Prize. 일등상을 위해 출전했다. Went, 나갔다. Went. 활동적이다. 소 act 니 i 대니 보다. r 는 더욱 더 대니 보다. 모는 항상 같이 있습니다. 보이 l girl 은 i r l g i r e girl g i r n r i s e r u s 동쪽에서 east n 동쪽에서 역사는 history history 만들어지고 있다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매의 아이들은 children children separate 나누어졌다 separated separated 두 그룹으로 나누어졌다 이거 be separated into two g r u Dish, 접시가 dish. 떨어졌다 Fel. for h e l f u l 은과입니다 테이블에서 그래서 b r o 졌다 명령입니다. 앉아 주세요. 여러분들의 Chair. 의자에 c a 고양이는 Cat. 아, 어린 고양이는 k i 이다 k i t t 그는 때렸다. beat, beat. 그 아이를 막대로 stick. stick, 막대를 가지고 옵니다. 나는 생각하기에 지금이 자러갈 시간. 고투베드가 잠자러 가답니다. 자러갈 시간이다. 이 밸브는 Valve. Valve. 밸브입니다. 그냥 펑션. function, 기능을 function. 하다 동사입니다. 기능을 하다 안전 s a f e device. 장치로서로서입니다. S 어 안전장치로서 작동을 한다. 기능을 한다. 수고하셨습니다.